칠월 구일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십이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팔 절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누가는 바로 앞에 본문에서 제자들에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 나라를 구하라고 가르쳤습니다. 땅보다는 하늘, 현재보다는 미래, 그것이 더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준비할 것을 가르치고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은 두 부분으로 나누어 볼 수 있겠습니다. 앞부분은 모든 기독교인들을 향해 깨어 기도할 것을, 그리고 뒷부분은 교회에서 중요한 책임을 맡고 있는 지도자들을 향해서 신실할 것을 요구하는 교훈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말씀을 한 절씩 묵상하겠습니다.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삼십오 절부터 깨어있는 종의 비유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허리에 띠를 띠는 것은 잘 준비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 당시 사람들은 긴 외투를 입었고 허리를 잘 매어야지만 활동을 하기가 편안했습니다. 어떤 활동을 해도 방해되지 않도록 허리를 잘 매라는 것이죠. 원래는 이스라엘의 첫 번째 유월절 때에 주어진 명령입니다. 즉 시급한 출애굽과 그 멸망시키는 천사에 대해서 준비하라는 명령으로 띠를 띠라고 하셨죠. 어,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고 말씀하십니다. 등불을 켜는 목적은 무엇일까요? 주인이 집 안으로 들어오는데 도움을 주기 위해서 밝혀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또한 그렇게 등불을 켜고 주인이 돌아오는 것을 깨어서 기다리라고 하지요. 등불을 켠 이유는 또 하나가 있습니다. 밖에서 잘 보일 수 있도록 하는 거지만 또 하나는 안에서 밖을 보기 위함입니다. 주인이 오는 것을 잘 알아보기 위해 불을 켜 놓아야 합니다. 그렇게 주인을 기다리고 있어야 하는 것이죠. 삼십육 절입니다. 너희는 마치 그 주인이 혼인집에서 돌아와 문을 두드리면 곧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되라. 이 비유에서 주인은 예수님, 주님을 의미합니다. 혼인집에서 돌아오는 주님, 즉 다시 돌아오실, 재림하실 주님을 맞이하기 위해서 기다리는 사람이 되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삼십칠 절입니다. 주인이 와서 깨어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띠를 띠고 그 종들을 자리에 앉히고 나와 수종 들리라. 어, 원문에 가깝게 해석한다면 어, 이 문장은 순서가 좀 바뀌어야 뉘앙스가 자랑, 자연스럽습니다. 깨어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보다는 복이 있도다. 주인이 와서 깨어있는 것으로 발견된 종들이여. 이것이 더 자연스럽겠습니다. 복이 있도다. 어떤 복이 있을까요? 주인이 띠를 띠고 종들을 수종들게 될 것입니다.
주인이 종의 역할을 하게 되고 종들이 주인의 역할을 하게 되는 것이죠. 종이라는 것을 우리가 염두에 두었을 때 주인에게 대접을 받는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깨어있는 종은 그런 대접을 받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엄청난 축복이지요. 삼십팔 절입니다. 주인이 혹 이경이나 혹 삼경에 이르러서도 종들이 그같이 하고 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삼십칠 절과 마찬가지로 축복 선언입니다. 만약에 주인이 밤중에나 새벽에 올지라도 그렇게 깨어서 기다리는 자들에게는 복이 있을 것입니다. 낮에 오는 것을 기다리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지만 밤에 새벽에 기다리는 것은 그만큼 어려운 것이지요. 그렇게 기다리는 자들에게는 분명한 복이 있을 것입니다. 삼십구 절과 사십 절 말씀입니다. 너희도 아는 바니 집주인이 만일 도둑이 어느 때에 이를 줄 알았더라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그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하시니라. 앞의 내용과 조금 다릅니다. 두 번째 비유입니다. 밤중에 오는 도둑 비유입니다. 첫 번째 비유에서 종들은 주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주인이 언제 오실지 모르는 상황에서 생각했던 것보다 지체되어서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이 두 번째 비유는 오히려 갑작스럽게 오시는 것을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기다리는 것, 그리고 갑작스럽게 오시는 것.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같이 하나의 카테고리로 묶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 팔레스타인의 집들이 보통 그 흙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벽들이 흙이었기 때문에 도둑이 그 흙벽을 뚫고 들어오는 경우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집을 뚫지 못하게 하라라고 하는 것은 그 집의 모양 때문에 그랬을 것입니다. 도둑이 언제 올 줄 모르는 그것과 마찬가지로 예수님도 언제 재림하실지 아무도 모릅니다. 사람들이 예상할 수 없는 그때에, 그 어느 때에 오실 것입니다. 그래서 늘 깨어서 준비하고 있어야 하는 것이죠. 언제인지는 모르지만 그때에 허리를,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있다가 문을 두드리면 문을 열어주는 사람이 복이 있게 될 것입니다. 사십일 절, 사십이 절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여짜오되 주께서 이 비유를 우리에게 하심이니까, 모든 사람에게 하심이니까, 주께서 이르시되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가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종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 줄 자가 누구냐. 이렇게 두 가지의 비유 이후에 사십일 절부터 사십팔 절까지는 종들에 대한 교훈이 아니라 청지기에 대한 교훈을 주고 계십니다.
청지기는 일반 일꾼들과 종과는 다른 것입니다. 주인을 대신해서 그 집의 온 살림을 맡아 하는 그, 그 모든 것을 주인 대신 결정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이 청지기입니다. 주인의 돈까지도 그리고 곡식까지도 모든 것을 관리하는 최고 책임자가 청지기입니다. 즉 기독교인들에 대해서 지금 교훈을 주는 것이 아니라 청지기, 즉 교회의 지도자들에 대한 교훈을 주고 있는 것이죠. 베드로가 물었습니다. 이 비유를 우리에게 하신 것입니까? 아니면 모든 사람에게 하신 것입니까? 우리라는 것은 지도자를 말하는 것이겠죠. 이 비유를 말씀하신 교훈의 대상이 누구인지를 베드로는 궁금해하고 있었습니다. 아, 베드로가 말한 그 우리라는 것은 아, 기본적으로 열두 제자를 말합니다. 당시에 예수님과 함께했던 열두 제자, 그리고 또한 교회 지도자들을 가리킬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은 모든 기독교인들을 가리키는 것이겠죠. 예수님의 대답입니다. 예수님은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가 되어라고 대상이 청지기임을 분명히 하고 계십니다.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가 된다는 것은 무슨 말이겠습니까? 청지기로서 자신의 역할을 잘 하는 것을 말할 것입니다. 깨어 준비하는 것을 넘어서는 것입니다. 그래서 맡겨진 일들을 성실하게 성취해야 한다는 것이지요. 주인이 없을 동안에 그 자기가 맡았던 모든 것들을 실수 없이 잘 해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기다리는 것만 가지고 되지 않는 것이죠. 그리고 그 맡겨진 일을 충실히 이행하지 못한다면 합당한 벌을 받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종이 아니고 일꾼이 아니고 청지기이기 때문이지요. 사십삼 절 말씀입니다. 주인이 이를 때에 그 종이 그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은 복이 있으리로다. 복이 있으리로다 하는 축복이 다시 한번 나옵니다. 그런데 앞에 나왔던 축복과는 조금 다릅니다. 앞에 축복은 주인이 와서 깨어있는 것을 보면 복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여기에서는 주인이 와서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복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일반적인 종들은 깨어있는 것만으로 복을 받고 청지기들은 신실하게 행하여서 이렇게 하면 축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일반적인 기독교인들은 깨어있기만 해도 복을 받지만 지도자들은 신실하게 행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십사 절 말씀입니다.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 주인이 청지기에게 모든 소유를 맡긴다는 것은 영광스러운 일이죠. 예수님께서 교회의 지도자들에게 이러한 약속의 말씀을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지도자들은 책임만 무거운 것이 아니라 주님의 모든 소유를 맡은 사람들입니다. 비록 나의 것은 아니지만, 내 소유는 아니지만 주인의 모든 소유를 나의 것처럼 내가 결정하고 내가 활용할 수 있는 것이죠. 목자, 회장, 교사, 팀장, 교회의 리더이신 우리 모든 리더들은 힘내시기 바랍니다. 어, 여러분께는 무거운 책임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 모든 사역을 함에 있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권한이 있습니다. 주님의 모든 소유를 맡아서 운용하는 영광을 우리 리더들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명과 능력을 함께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늘 맡겨진 일에 청지기의 마음을 가지고 최선을 다하는 장자교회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사십오 절 말씀입니다. 만일 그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여 남녀 종들을 때리며 먹고 마시고 취하게 되면, 그렇게 주인이 집을 비웠을 때 종들은 우선은 각자 자기의 맡은 일을 하고 있겠지요. 그러나 주인이 돌아올 때쯤 되었다고 생각했는데 그때도 안 돌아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종들은 해이해지기가 쉽습니다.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해서 잘못된 행동들을 한다면 어떤 결과가 나타날까요? 예수님은 반드시 돌아오십니다. 재림하신다고 하셨는데 예수님께서 더디 오신다고 성도의 삶이 무너지게 된다면, 아무렇게나 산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불보듯 뻔한 결론 아니겠습니까? 사십육 절입니다. 생각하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시각에 그 종의 주인이 이르러 엄히 때리고 신실하지 아니한 자의 받는 벌에 처하리니. 그 생각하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그 시각에 주인이 이를 것입니다. 엄히 때리고 벌을 줄 것입니다. 주님의 재림도 전혀 생각하지 않는, 그리고 알지 못하는 날, 그 때가 있을 것입니다. 갑자기, 도, 갑자기 돌아온 주인은 그에게 심한 형벌을 내리겠지요. 신실하지 않은 자들에게는 그에게 합당한 몫에 처해질 것입니다. 사십칠 절, 사십팔 절 마지막으로 보겠습니다. 주인의 뜻을 알고도 준비하지 아니하고 그 뜻대로 행하지 아니한 종은 많이 맞을 것이요, 알지 못하고 맞을 일을 행한 종은 적게 맞으리라. 무릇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요구할 것이요, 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이 달라 할 것이니라. 종이라면 주인의 뜻대로 행해야 합니다. 그것이 종이 당연히 해야 할 것이죠. 주인의 뜻에 합당하게 행동하는 종은 주인이 아껴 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주인의 뜻에 관심도 없고 주인의 뜻에 맞지 않게 사는 사람들은 주인의 벌을 받게 될 뿐이지요. 주인의 뜻을 알고도 아무런 준비도 하지 않거나 주인의 뜻대로 하지 않는 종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인의 뜻을 알지 못하여서 매맞을 일을 한 종도 있습니다. 이 도중, 이 두 종을 구별하고 있는데 이것은 의식적인 죄와 무의식적인 죄를 구별하는 것과 같습니다.
알고 지은 죄와 모르고 지은 죄가 다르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에 대한 형별도 많이 맞을 것과 적게 맞을 것으로 구별되고 있습니다. 많이 주어진 사람에게는 많이 요구될 것이고 많이 맡겨진 사람에게는 많은 것이 요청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많은 은사와 책임을 맡은 사람은 더욱더 신실해야 할 것을 강조하고 계십니다. 성도 여러분, 돌아온다고 말하고 떠나신 주인이 안 돌아올까요? 내가 생각한 때에 오지 않는다고, 더디 온다고 주인이 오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하면 안 되겠습니다. 비록 주인의 귀가가 늦어지고 있지만 반드시 주인은 돌아올 것입니다. 그리고 깨어 준비하고 맡겨진 일을 성실히 행한 종들과 그렇지 않은 자들에게는 다른 대우가 있게 될 것이죠. 또한 청지기에게는 그가 성실하게 임했을 때 큰 상을 내려주실 것입니다. 주인이 돌아올 것을 알고도 준비하지 않으면 벌이 있을 것이고 주인의 뜻을 알지 못하여 잘못 일을 해 놓은 종도 벌이 내려질 것입니다. 예수님의 재림을 믿으십니까? 아직까지 다시 오지 않으셨고 언제 오실지 모르는, 기다리는 시간이 길어지는 상황입니다. 곧 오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지만 예수님은 아직도 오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반드시 재림하십니다. 돌아온다고 말하고 떠난 주인처럼 예수님은 분명히 다시 오실 것을 말씀하셨고 그때와 시는 알지 못하지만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때에 분명히 다시 오실 것입니다. 그때 종들과 청지기들을 칭찬하거나 벌을 주실 것입니다. 예수님의 재림이 더디 온다고 마음 놓고 편히 살면 안 되겠습니다. 내 맘대로 살면 안 되겠습니다. 하루하루 예수님이 오신다는 것을 기억하고 준비하고 성실히 행해야 하겠습니다. 그렇게 살다 보면 우리의 그 믿음이 자라날 것이고 예수님을 바라보며 재림 신앙을 가지고 우리의 모든 삶에 성실할 때에 예수님께서 돌아오셔서 우리에게 큰 상급을 내릴 것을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에 그 재림 신앙을 잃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께서 다 보고 계시고 마지막 때에 결산이 있을 것을 생각하면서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날을 기대하며 준비하고 깨어서 성실하게 우리의 모든 사명을 감당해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하나님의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